자, 그동안의 낙폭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비츠로테크입니다. 최근 대외적인 시장 상황이라든지 추석을 앞둔 이런 불확실성 회피 심리에 따른 수급 저조라든지 그런 걸 다 따져 보아도 워낙 강하게 조정을 받은 모습이지만 지금 추가적으로 불확실성 회피 매물이 나오지 않고 있고 이 팔천 원 이 매물대에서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 영상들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이 여기서 지켜준다라면은 추석 이후에 수급이 돌아올 때 V자 반등을 해주는 시나리오와 상당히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게 여기서 더 빠져가지고 이슈아웃이 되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만약에 이 비츠로테크가 낙폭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기존 상승세, 아니 기존 이 하락세가 워낙에 강했기 때문에 약간의 하방 이탈 정도의 수준밖에는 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낙폭도 뭐 이 폭등에 대한 조정이라고 생각하면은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일단 이 하단 매물대에서 하락이 멈춘 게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크게 보았을 때 이 삼각수렴의 형태이기도 하고 추석 이후에 수급 펌핑이 폭발적으로 들어오면은 다시금 어렵지 않게 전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 갱신하는 모습 보여줄 겁니다. 워낙에 매수 우위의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재료가 상당히 부족해요. 그 와중에 이 중입자 치료라는 테마는 진짜 거의 넘버원 수준이거든요. 힘이 제일 강해요. 재료 중에. 실제 재료가 찌라시도 아니라 암치료가 되었다는 팩트이기도 하고 또 다른 갈래로 엮여있는 핵융합, 이거는 미래 시장 추정 규모치가 한 오, 한, 한화로 오경이래요. 진짜 어마어마한 미래 먹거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으로 이 중국이랑 이 미국이랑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이 핵융합으로 기술 발전 경쟁을 하고 있어요. 누가 뭐 인공태양을 빨리 만드나 뭐 그러고 있는데 솔직히 누가 먼저 만들든 상관없어요. 지금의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얘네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바로 이 미국과 중국의 이 경쟁의 한 갈래였기 때문에 얘네들이 돈을 무진장 풀어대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렇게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쪽 분야가. 생각해보세요. 이차전지, 에이아이 얘네들 그 시장에 부각받기 전부터 지금 고점이랑 이렇게 따져보면은 몇 퍼센트 올라갔어요? 진짜 한 천오백 퍼센트 우습게 올라갔을걸요? 이제 비츠로테크 차례인 겁니다. 최근 변동성 때문에, 이것 때문에 뭐 시총이 지금 이천대, 천대 왔다 갔다 하는데 이 변동평균 진짜 의미가 없어요. 이 재료에 비해 시총이 너무 작습니다. 지금에서부터 최소 진짜 천 퍼센트는 올라가 줘야 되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어쨌거나 지금 장기간 이슈 누적으로 개장일 당일은 시장 전체적으로 혼조장이 진짜 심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초반에 시세 분출하는 단타 종목들은 진짜 많을 겁니다. 자, 그런 것도 잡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못해도 십 퍼센트 수익은 줄 텐데. 자, 잠시 그에 관해서 안내 드리고 영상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팔월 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개별 재료도 개별 재료겠지만 대외적인 시장 상황도 보아야겠죠? 여전히 이 글로벌 증시는 안 좋은 재료들이 너무 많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채 금리의 상승, 그리고 두 번째 셧다운 우려. 이것 때문에 시장 자체가 상당히 갈피를 못 잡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걸 다 아우르는 긴축 재료, 이 얘가 생각보다 너무 오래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장도 막 요동치는 그런 진짜 어지러운 흐름을 나타냈는데 국내 시장 진짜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주었어요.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약간의 하락 출발을 했고 다시 한번 저점을 확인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나 바로 이렇게 살짝 높아졌죠. 그렇게 다음 점점 저점, 저점을 높여가면서 다시 하락하는데 싶었으나 장 막판쯤에 오후 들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거래량이 진짜 없는데도 이렇게 하락에 대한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 준 부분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지금 대외 악재라고 할 만한 게 아까 말씀드린 미국채 금리 상승, 연준의 금리 장기화 우려, 고금리 장기화죠. 그리고 이제 또 셧다운 하나 더 있다라고 이렇게 뭐 얘기하자면은 달러 강세가 또 있겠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작용 중인데 지금 그걸 무시할 정도로 이 국내 증시가 저가 메리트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악재를 다 무시할 정도로 너무 저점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매번 강조를 했던 게 시장에 영원한 하락은 없다 입니다. 자, 이런 낙폭을 버틸 수 있는 멘탈, 그것만 있으면 돼요. 그런 게 필요하다고 한 게 다 그런, 다 이렇게 반발 매수가 나오는 이런 이유에서였어요. 결국에 때가 되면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심지어 이유가 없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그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어찌되었건 지금 뭐 중입자에 핵융합에 파이브지에 또 아마존도 있죠. 아마존의 에이아이 투자, 이렇게 새로운 테마들이 마구 생겨나려고 하는 시점인데 이 지금 같은 때야말로 새로운 대시세 종목을 잡기 진짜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시장이 어거지로 조정을 많이 받아서 이런 식으로 여태까지 호재가 호재가 아닌 그런 시장이었단 말이에요. 자, 잠시 그에 대해 안내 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팔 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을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열 번 들어가시면 아홉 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열 번 들어가서 아홉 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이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천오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천 퍼센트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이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에이아이 테마 중 셀바스 에이아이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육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아이알에이 법안이 초기 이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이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어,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개장일에는 이제 다시 시장에 자금의 펌핑이 돌 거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 여태까지 시장이 진짜 호재가 씹히는 그런 진짜 하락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수익을 내기 정말 좋은 종목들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 다음 개장에 치고 올라갈 녀석들 제가 다 선별해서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자, 그런 종목들 안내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일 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팔월 이십삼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팔월 이십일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